잘하고 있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네, 가까이 오세요.
그래도 오늘만 좀.
안녕하세요. 저는 비츠로셀 해업 3팀의 한상규 대리라고 합니다.
경영전략관리본부에서 1년차 된 이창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연구소에서 6년째 근무하고 있는 고정윤이라고 합니다.
저희 비츠로셀 대표이사님 장승국 사장님. <laughs>
저희 회사에서는 원래는 이제 리튬 1차 전지로 시작을 했지만 최근에는 capacitor라든지 2차 전지 쪽도 개발을 하고 있어서 향후에는 다양한 에너지원들을 개발해 나가는 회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저희 매출의 대부분이 이제 스마트 미터와 트래킹이나 IoT 관련된 사업들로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회사의 복지는 교육 제도인데요. 임직원들 교육에 있어서 시간이나 돈에 구애받지 않고 듣고 싶은 교육에 대해서 원 없이 지원해주는 점에 있어서 가장 큰 복지 혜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저는 멘토링 시스템이 될 것 같은데요. 멘토를 자기가 선택해서 진행하게 되고 회사 적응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언이나 어떤 그런 것들도 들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고, 그래서 되게 즐겁게 참여할 수 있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돈이 <laughs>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과가 나고 있는데 그 성과를 모든 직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잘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우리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몇 프로 될 것 같아요? 10점 만점에.
9점 정도 되지 않나요?
9점. 근데 창민이는?
거리가 먼 게 8점 같습니다.
저는 사실 서울 근무라서 거리상의 이런 불편함은 사실 없거든요. 없어서 그러면 저는 10점을 줄까요? 10점만 좀 이렇게 10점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다 적어놔. <laughs> 갔다가 다시 와서 CEO 해.
사장님 앞인데 정말
No. 적지 마. 이건 적지 마. 적지 마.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아직은 이 회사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보이고 하고 싶은 일이 있기 때문에 미룰 수 있다면 그 제안을 미루고 싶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잡으시면 안 가겠습니다. 사장님이 잡으시면.
<laughs> 살짝 보냈다가 다시 오는 조건으로. <laughs> 스마트 주차장, 쓰나미 detector, 해양기기, 의료기기, 원격진료. 그러니까 언택트 시대에 걸맞는 그런 사업 모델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준비해왔고 앞으로도 할 겁니다. 그래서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네.
지속적으로 이윤을 창출해서 그 이윤을 임직원분들뿐만 아니고 이해관계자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기업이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고요. 그 기업 안에서 저도 한몫 톡톡히 하는 그런 직원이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우리 경영기획실의 브레인이고 향후 비츠로셀의 그 CEO가 될 만한 인재입니다. 얼굴 붉히잖아요, 지금. 부끄러워서.
중소기업에서는 특히 R&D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느 정도의 역량만 있다면 R&D 프로젝트 전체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업무적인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고 책임감도 가지고 또 성취감도 가지면서 성장 속도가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6년 동안 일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 비츠로셀의 Nobel Prize winner에 선정될 만한 훌륭한 연구원입니다.
중소기업이라는 거에 입사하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신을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걸 알아야 자기가 원하는 배에 탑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성장하는 비츠로셀은 성장의 발판이 좋은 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글로벌 1위를 향해서 이제 나아가고 있는데 그런 목적과 일치한다면 오셔도 저희는 정말 부족함 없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츠로!
셀! 셀! 셀!